자, symphysis pubis 여기죠. 자, 발 쭉 펴보세요. 배꼽에서 요게 hypothena하고 hypothenar 부분, 요 부분 수근부라 그래요. 그죠? 네, 이쪽을 대고 그대로 쭉 내려가다 보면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symphysis pubis예요. 그러면 ASIS하고 연결하는 이 부분, 요거의 2분의 1 지점. 네, 이 지점은 요쪽 안쪽이 되겠죠. 안쪽으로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무릎 구부리고 숨 들이셨다가 내쉴 때 후 내쉴 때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되게 뻐근하고 아파요. 자, 이것도 확인하려면 자, 발을 살짝 떼어 들어보세요. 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셔서 여기를 여러분들이 푸셔도 돼요. 자, 먼저 얘기한 것처럼 자, 2분의 지점에서 배꼽과 그 다음에 여기 저 칼돌기라는 거 있었죠? 예, xiphoid process 쪽, 요쪽 연결한 요만큼이 실제로 뭐라 그랬어요? Psoas muscle이 지나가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되는 거죠. 예, 그 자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일어나서 이쪽 아주 끝에 앉아보세요. 앉을 때 지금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여기 침대 끝에 닿으면은 여러분들 토마스 테스트가 안 돼요. 엉덩이가 더 나오세요. 끝으로 더, 더, 더. 거의 끝에 앉는다는 느낌. 그래서 다리가 이만큼, 다리가 실제로 이만큼 더 나와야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하나를 들고 가슴으로 쭉 당겨서 네, 그대로 뒤로. 네. 그랬을 때에 요 다리가 지금 누우면 그죠? 여기 요 정도죠. 그죠? 아까처럼 여기에 맞춰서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테스트를 못 해요. 그래도 여기가 부족하다면 더 나와요. 저 밑으로 좀 더 내려오세요. 했을 때 무릎이, 자, 무릎이 더 쫙 펴지는지, 요거와 더불어서 허벅지가 뜨는지 이걸 확인하라 했죠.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 개념은 이거죠. 이렇게. 자, 이 psoas muscle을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죠. 그죠? 자, 반대편. 이쪽 근육 스트레칭 하는 거죠, 지금. 뭐, sideline에서 옆으로서 할 수 있겠고, 많이 있잖아요. 개인 셀프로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다, 아마, 아직 안 배웠나요? 네. 자, 엎드려 볼게요. 엎드려서 할 수 있겠고.